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교회와 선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CGN 월드뉴스 송민혁입니다첫 번째 소식, CBN에서 보내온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아프가니스탄 주둔 미군 철수가 종료된 가운데 미국 내에서는 분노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모든 미국인과 조력자들을 탈출시키지 못한 것에 대해 크게 비난받고 있습니다. 미군이 아프가니스탄 주둔을 시작한 지 19년 10개월 23일 만에 Tonight's withdrawal signifies both the end of the military component of the evacuation, but also the end of the nearly 20 year mission that began in Afghanistan shortly after September 11, 2001. The cost was 2,461 U.S. service members and civilians killed, and more than 20,000 who were injured. 탈레반은 카불 공항을 완전히 장악한 뒤 미국의 무적 신화가 아프가니스탄에서 실패했다고 선언했습니다. We 미국은 18일 동안 6 0명의 미국인을 포함해 민간인 12만 3 0명을 항공기로 이동시켰습니다. 미군 역사상 최대 규모의 비전투원 수송 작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아프가니스탄에는 많은 미국인과 조력자들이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방송 인터뷰에서 모든 미국인과 아프간 조력자가 떠날 때까지 남아있을 것이라며 철수기한 연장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었습니다. 미국인은 남아있을 때, 우리는 아프가니스탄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미군이 철수한 현재의 문제는 아프가니스탄이 다시 테러리스트의 은신처가 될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탈레반은 아프가니스탄이 테러 공격의 발판이 되는 것을 허용하지 않겠다고 밝혔지만 전문가들은 알카에다, IS와 같은 테러 단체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And unfortunately going to see a massive boost in terror recruitment and radicalization based on the belief that jihadists in Afghanistan first defeated the Soviet Union and now they defeated the United States. 그여파는 아프가니스탄의 소수 종교 단체에 이미 파문을 불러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이우디는 탈레반이 카불을 장악한 이후 3주가 넘도록 숨어 있습니다. 그는 다른 아프간인 12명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So door, 기독교인인 자이우디는 여권도 없고 미국이 발행한 탈출 허가 서류도 없습니다. 탈출은 점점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들은 탈레반의 표적이 되습니다 매일 전화은 자요디는 죽음은 두렵지 않다면서 세계 교회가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We are praying for each other that the Lord would put his angels around our house for our protection and safety.